안녕하세요 여러분, 체리입니다. 이번 주 잘 지내셨나요? 제가 저번 주에 영상을 올렸는데 music 이슈가 있어가지고 제가 hide를 해놨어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<laughs> 점프된 상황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free music으로 제가 <laughs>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제 꽃집 알바를 안 나가게 됐어요. 왜냐면 제가 주말에 촬영 스케줄이 계속 잡히게 되면서 어쩔 수 없이 사장님과 <laughs> 이별을 하게 됐는데 너무 슬퍼요. 하지만 사장님이 언제든 오라고 하셔서 <laughs> 주말에 시간이 생기면 제가 알바를 다시 하거나 사장님을 뵈러 가려고요. 그래서 내일도 바쁘게 촬영이 있는데 이번엔 exclusive house라서 약간 독점적으로 바로 공개를 하지 못하는 그런 데예요. 그래서 조용히 <laughs> 촬영을 다녀오려고 합니다. 알바를 그만둬서 제가 마음이 되게 씁쓸해요. 더 하고 싶었는데 못하게 되어서. 하지만 반면에 촬영 스케줄이 이렇게 많이 잡히는 것도 저에게 참 좋은 복인 것 같아요. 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듯이 모든 주어진 일에 열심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제가 아파가지고 재택근무를 했어요. 그래서 교통비가 20불이 남았는데 얘는 바로 비행기 값에 저축을 빨리 해주도록 할게요. 제가 마지막 <laughs> 알바비를 가져왔어요. 300불. 300불 플러스 20불이 남았죠? 그럼 얘를 비행기를 넣어주고 얘는 제가 꼭 넣어주는데 교육비 제 care 칸에 넣어줄게요. 혹시 나중에 배우고 싶은 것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. 전 참 이 바인더 중에서 막 문화생활, 뷰티 이런 건 잘 안 모이는데 교육비 칸은 정말 한 번도 돈을 안 빼고 잘 모으는 것 같아요. 한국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여기 머리 자르려면 보통 tax가 들어가나요? Tax 들어갔던 것 같은데 머리 자르는 거에 tax에 팁까지 줘서 거의 막 머리 끝에만 살짝 다듬어도 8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머리를 스스로 자르기 시작했어요. 근데 뭐 나쁘지 않아서 <laughs> 점점 뭔가 여기 살면서 기술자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. 너무 비싸니까 다들 막 스스로 뭔가를 척척척척 해가지고 다들 기술자가 되어갑니다. 아무튼 300불을 여기 비행기 모으는 칸에 넣어줄게요. 제가 신용카드를 쓰기 때문에 포인트가 그 한국에 가는 비행기 티켓 한 개 표로 왕복은 아니고 그냥 편도로 편도값 한 개가 커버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잘 알아보고 잘하면 <laughs> 이 모든 장을 채우지 않고도 한국을 갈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약간 좀 생겼어요. 그래서 제가 잘 알아보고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좀 큰 돈으로만 들고 왔어요. 빨리빨리 채워주고 싶어서. 그래서 맨 밑에 칸만 먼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돈 다 모았고 이번 주 식비 예산을 짜줄게요. 식비는 어김없이 150불 넣어줄 거고요. 15. 그리고 생활비는 50불, 그리고 교통비는 30불 그대로 넣어주겠습니다. 이번에 <laughs> 예전에는 정말 돈을 정말 얼굴을 착착착 맞춰줬는데 요새 바쁘니까 이런 거를 또 신경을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냥 돈 무조건 넣어버리고 다시 정리를 해주겠습니다. 제가 내일 촬영 가는 곳이 정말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. 중국인 비율이 좀 많은 지역이에요. <laughs> 중국인 부자들이 많은 지역. 그래서 굉장히 하우스가 기대가 됩니다. 촬영. 여러분도 러브하우스 아시나요? 저는 하우스 들어가게 되면 자꾸 그 노래가 자꾸 생각이 나요. 러브하우스 따다다다따 따다다다다. 요즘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제가 정말 즐겨보던 프로입니다. 끝났습니다. <laughs> 어머, 계산기를 한 번도 안 써줬네요. 저희 언니가 준 알린 토이스토리 계산기인데 제가 핑크 계산기가 어디 갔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제가 지금 집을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찾게 되면 핑크 계산기를 다시 쓰겠지만 귀엽죠? 얘를 왜 그동안 안 썼냐면 얘가 취소 버튼이 없어요. 만약에 그 숫자를 계산하다가 잘못 누르면 다시 처음부터 다시 들어가야 돼요. 어머? 어머? 응, 됐다.
아무튼 <laughs> 여러분, 이렇게 빠른 계산이 끝났어요. 그 다음에는 제가 마트 풍경을 좀 보여드릴게요. 캐나다 뭐 가격 이런 거, 물가 이런 거 여러분도 <laughs> 보실 수 있게 얼마나 좀 다른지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. 하지만 요즘 한국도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tax가 있잖아요. Tax를 어마어마하게 떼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슷하게 느껴질지 몰라도 토탈 총 가격이 조금 다릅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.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